자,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? 어쨌든 이런 그래프가 있어요. 요거 읽어보시고 그렇대요. 그러니까 지금 다음을 만족하는 양의 실수 A 값을 모두 조사해봐라. 여기 A가 뭔데? 양의 실수라 그랬어요. 양수. 이게 지금 T잖아, 그죠? 어디서든지 간에 좌극한이 존재하냐고. 만약에 A를 여기다 잡았으면 이것의 왼쪽에서 이 값이 존재합니까? 네, 4로 존재하잖아. 여기는 존재하잖아. 여기는 0으로 존재하잖아. 어디든 다 존재해요. 8일, 8로 t가 8일 때 그러면 좌극한 4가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양의 모든 실수, 그러니까 양수인 경우는 다 나오죠. 좌극한 존재하죠. 우극한도 다 존재하는데요. 보세요. 만약에 A를 여기다 잡으시면 A의 우극한은 A가 이렇게 쭉 다가가면 여기에 이렇게 가잖아요. 4로. 또 8일 때도 0으로 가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어디서 잡든지 오른쪽으로 다 나와요. 그러니까 양의 모든 실수라고요. 그러니까 분명히 좌극한, 우극한 말을 했어요. 왼쪽에서 다가갈 때, 오른쪽에서 다가갈 때 말을 했어. 근데 이거는 그냥 극한값 그런 말은 이거는요, 좌극한이든 좌에서든 우에서든 그 값이 같아야 돼. 응? 그러니까 봐, 어디를 하나 잡아볼게요. 여기를 A로 잡으시면 왼쪽에서 가든 오른쪽에서 가든 값이 똑같죠? 그러니까 다 돼. 어디만 빼고 8일 때만 빼고. 그러니까 A equal 8, 8 뭐라고 해야 되나 빼고 A는 8이 아닌 양의 실수에서는 다 존재해. 여기서도 여기를 A로 잡았다? 좌극한, 우극한 되죠. 그러니까 좌극한, 우극한이 같아야만이 존재하는 거예요. 그죠? 따라서 A가 0일 때는 존재하지 않아요. 그죠? A equal 0일 때는 우극한은 되는데 좌극한이 없어요. 그래서 극한값 존재하지 않아요. 극한값 존재하지 않고요. A equal 8일 때도 좌극한, 우극한 달라요. 그래서 극한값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를 이런 거를 통해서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.